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이번 리뷰는 로지텍의 신제품 헤드셋 G Pro입니다. 실사용 리뷰에 앞서 간단하게 로지텍에서 발표한 G Pro 헤드셋의 DB를 살펴보면 실제 프로게이머들과 함께 개발한 헤드셋이라고 하고 로지텍의 Pro-G 드라이버가 장착되어 정말 작은 발소리부터 총소리와 팀 보이스까지 디테일한 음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윈도우 10에서만 지원하는 윈도우 소닉 가상 서라운드 사운드와 돌비 아트모스 오디오도 함께 지원합니다. 프리미엄 가죽 재질의 ear pad가 외부 소음을 다른 일반 ear pad보다 약 50% 정도 더 차단해준다고 하고 프로 레벨이 어느 정도 레벨인지는 모르겠지만 프로 레벨의 마이크 성능으로 clear한 목소리가 전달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정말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내구성, 그리고 2년 warranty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이런 광고용 DB들은 다 떠나서 제가 사용하면서 하나하나 뜯어본 G Pro 헤드셋은 우선 외관부터 보면 검은색 무광의 매트한 느낌의 플라스틱 재질이고 ear cup 부분만 러버 코팅이 잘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재질인데 싼마이 느낌은 크게 들지 않았고 사이드 조절하는 부분은 스틸 재질로 되어 있어서 좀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다고 생각됐습니다. ear pad의 표면은 로지텍에서는 프리미엄 인조 가죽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프리미엄까지는 모르겠고 그냥 정말 부드러워서 ear cup의 러버 코팅과 좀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고 안에 쿠션은 적당하기는 한데 제가 써본 게이밍 헤드셋 ear cup 쿠션은 하이퍼엑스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꽤 괜찮은 착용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참고로 여분으로 들어있는 천 재질 ear pad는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인조가죽 패드가 질이 좀 더 좋다고 생각되네요. 전체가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조금 약하다는 느낌은 있지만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을 주지 않았고 ear cup이 90도로 로테이션이 가능해 다양한 포지션에 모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모아지는 정도는 적당히 강한 편이어서 머리에 헤드셋을 고정해주는 느낌도 좋았고 머리를 조인다는 느낌도 크게 들지 않았지만 하이퍼엑스의 스팅어나 알파보다는 조금 강해서 비교적 장시간 사용하면 알파나 스팅어보다는 귀 부분 통증이 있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하이퍼엑스 헤드셋하고 착용감을 비교하는데 그만큼 하이퍼엑스 헤드셋들이 착용감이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고 레이저 크라켄 시리즈나 커세어의 보이드 시리즈보다는 지프로 헤드셋이 착용감이 월등히 좋았습니다.
G Pro는 RGB가 없어서 완전 제 취향인데 제가 언제나 말하지만 다양한 헤드셋들을 제가 사용해보고 테스트도 해보면서 느낀 건 ear cup 부분에 RGB 같은 잡다한 거 최대한 다 빼고 그냥 무게 낮춰서 착용감 좋게 하는 게 그냥 짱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음질 좋고 화려한 헤드셋이어도 무거워서 착용감 불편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G Pro 헤드셋의 무게는 제 저울에서 278g으로 커세어 보이드 354g과 레이저 크라켄 325g보다 훨씬 더 가벼운 무게였습니다. 선은 정말 부드럽고 유연한 fabric 재질이고 선 중간에 볼륨 조절 휠과 마이크 mute 버튼이 있고 3.5mm 아날로그 잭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는 탈부착이 가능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 탈부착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쓸 때 마이크 빼놓으면 따로 둘 때도 애매하고 그냥 끼고 있자니 눈에 계속 거슬리고, 그러니까 별건 아닌데 좀 애매해. 마이크 선은 유연해서 포지션 잡기가 쉬웠습니다. 지금은 로지텍 G Pro 헤드셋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마이크 볼륨은 100, boost는 10, post 음량은 0dB입니다. 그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마이크에서 노이즈가 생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에서 외부 노이즈가 얼마나 줄어드는지 광축 linear를 타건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타건하면서 동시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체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은 레이저 크라켄 프로 V2 퀄츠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마이크 볼륨은 100, boost는 10, post 음량은 0dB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마이크에서 노이즈가 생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에서 외부 노이즈를 얼마나 막아주는지 광축 linear를 타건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타건하면서 동시에 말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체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의 성능은 둘 다 비슷했는데 모두 clear하고 게임에서 team voice를 하는데 전혀 문제 없는 수준이었고, G Pro 헤드셋 마이크가 소리의 compression, 그러니까 소리의 압축이 좀 더 강해서 외부 소리를 좀 더 잘 막아주지만 목소리가 살짝 먹먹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G Pro의 음량은 일반적인 이 가격대 gaming 헤드셋의 음질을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는데, 리뷰를 준비하면서 이 헤드셋과 비슷한 가격대인 크라켄 프로 V2와 커세어 보이드 7.1, 하이퍼엑스 알파와 비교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옛 버전인 보이드 7.1이 확실히 음질은 떨어졌고 다음이 크라켄 V2였고 다음이 G Pro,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건 알파였습니다.
단지 G Pro 헤드셋의 장점은 타사의 헤드셋들보다 외부 소리를 더 확실하게 막아주어서 게임상의 발소리나 상대 움직임을 더 디테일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가상 7.1 같은 경우 윈도우 10에서만 지원하는 윈도우즈 소닉은 외부 소음을 잘 막아주는 G Pro 헤드셋과 만나 준수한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해준다고 생각하고, 돌비 아트모스 7.1 서라운드는 참고로 이건 따로 약 2만원 정도를 내서 구매를 해야 하는데 저는 30일 무료 try로 사용을 해봤는데요. 윈도우즈 소닉의 가상 7.1 같은 경우 이 기능을 키면 기존의 스테레오보다 베이스가 조금 약해진다고 느껴지는 반면에 돌비 아트모스는 베이스를 비교적 빵빵하게 지원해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가상 7.1 서라운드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언제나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프로들의 의견이 반영돼서인지 G Pro는 소프트웨어는 지원하지 않고 컴퓨터에 바로 꼽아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로지텍 G Pro 헤드셋의 총평을 하면 미화로 정가가 90불이고 국내에서는 네이버 최저가 11만 3,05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비슷한 가격대 게이밍 헤드셋끼리 비교를 해보면 커세어 보이드와 레이저 크라켄보다 착용감에서 G Pro가 압도적으로 좋다고 생각하고, 하이퍼엑스 알파와 비교해도 더 가벼워서 장시간 착용 시 G Pro가 좀 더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앞에서 언급한 ear cup 부분은 알파가 더 편하기도 하고 전체적인 빌드 퀄리티는 알파가 더 좋다고 생각해 취향에 따라 좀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0만원 초반대 게이밍 헤드셋을 찾는다면 저는 하이퍼엑스의 클라우드 알파, 젠하이저의 PC37X, 무선에서는 커세어의 HS70을 우선적으로 추천하는데 이번 G Pro를 테스트하고 사용해보면서 제 추천 리스트에 추가했습니다. 이 가격대 헤드셋에서 음질에 중점을 둔다면 PC37X, 무선을 찾는다면 HS70, build quality는 클라우드 알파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과 여러모로 준수한 성능으로는 G Pro를 추천합니다. 여기까지 준텍의 로지텍 G Pro 헤드셋 리뷰였습니다. 더 다양한 게이밍 기어 소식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